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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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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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람까지 부탁드려요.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올인풋볼의 티아고킴입니다. 오늘은 100% 속는 body feinting 심화편. 네, 그때 올려드렸죠. 잡자마자 body feinting을 할 건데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조금 더 추가를 해서 한 번 더 속일 수 있는, 네, 심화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초코님도 함께 할 거니까 끝까지 Let's get it 같이 해주세요. Let's get it. 100% 속는 body feinting 어떻게 했던 거 기억나시나요? 자, 패스가 오면은 잡자마자 훅 했다가 안으로 이렇게 쳐서 슈팅까지 했던 body feinting. 거기서 이제 헛다리 scissors를 추가할 겁니다. 자, 잡자마자 훅 하고 원래는 안으로 치는 건데 잡자마자 훅 하고 여기서 헛다리 한 번 더 쓰고 반대로 갈 거예요. 잡자마자 훅 갔다가 헛다리를 넘어간 발이 바로 써주고 반대발로 가는 겁니다. 자, 스텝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5스텝으로 들어갑니다. 5스텝, 5스텝으로 잡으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보셨나요? 저번에 body feinting에서도 초코님이 배웠기 때문에 오늘도 초코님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코님 나와주세요. 인사 한번 해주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브레이트하고 킴 아니 안초코입니다.
니가 왜 티아고킴이야. 자, 저번에 배우셨던 body feinting 기억하시나요?
예.
자, 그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주면 다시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 왜 공을 왜 이렇게 줘?
알았어요. 오케이. 잡자마자 훅. 그렇지. 오케이. 자, 거기서 오늘 심화는 잘하셨어요. 잘하는 게, 자, 스텝이 어떻게 됐죠?
알고 있어.
방금 게 1, 2, 3, 4였죠. 자, 이제 4에서 이제 헛다리가 들어가는 거예요. 1, 2, 3, 4, 5. 오케이. 가자. 1, 2, 3, 4, 5. 그렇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들어와.
자, 여러분, 초코님도 하시는데 여러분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올프 클래스입니다. 요즘 초코님의 클래스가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로 좀 더 가. 좀 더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 2, 3, 4, 5. 그렇지. 자, 잡고 1, 2, 3, 4, 5. 오! 왜 이렇게 잘해? <laughs> 다시. 신났어, 지금. 칭찬받아서 신났어. 자, 다시. 자, 빠르게. 훅, 툭, 툭. 하나, 셋. 아, 이거 치고 가야지. 자, 이제 치고 가서 슈팅까지. 슈팅 모션까지 갑니다. 다시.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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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지, good. 생각보다 촬영이 빨리 끝나는데. 자, 마지막으로 1, 2, 3, 4, 5입니다. 자, 공 있다 생각하고 기다려, 기다려. 거기 있어. 한 번 더. 수비 자세, 수비 자세, 수비 자세. 그렇지. 잡자마자, 잡자마자, 훅, 훅, 훅. 이렇게. 공교롭게도 초코가 너무 잘해서 클래스인데도 촬영이 빨리 끝났어요.
이제 나도 클래스인가요?
아니, 아직 안 돼요. 축생타를 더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네. 자, 이 기술은 저번에 보여드렸던 바디 페인팅이 심한데 생각을 하면서 한두 번 했을 때 얘가 안 속았을 때 한 번 더 페인팅 들어가는 거예요, 초코님. 어떻게 오늘 운동 가가지고 한번 이 기술 쓸 수 있는 건가?
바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들어가야 돼요.
바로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머리 항상 이렇게 해줘요. 네. 자, 그러면 우리 바디 페인팅 심화편 이것도 100% 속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하시면. 자, 오늘도 저희 올인풋볼 보시면서 열심히 훈련하셔서 동네 축구에서 1인자가 되도록 해보십시오. 초코님 오케이?
Yes.
Let's get it.